이렇게 요약을 해서 드렸습니다. 시간 관계상 한 두 편 정도만 이렇게 먼저 이렇게 초점을 맞추고요. 상황을 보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월천 이성교 시인 장로님께서 <laughs> 처음에 제가 15개의 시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그 중에서 6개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가지고 최종적으로 지난주에 4개로 이렇게 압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는 이제 신앙 형통의 길 환히 보이리. 원래는 이 말씀이 1월 금년도 1월 6일자 평생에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여호수아 1장 1절로 9절 말씀인데 제가 이제 깜짝 놀란 것은 제목까지도 우리가 좀 이렇게 내용에 맞춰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 생활 속에서 자기 고향에서 이런 여러 가지 어떤 향토색, 정서적인 것이 우러나와야 될 텐데 저는 아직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해를 좀 구하고요. 제가 이제 그 신앙 형통의 길 환히 보이리 여호수아 말씀에 대한 그 이온 담임 목사님 설교인데요. 이게 새해 첫날, 그러니까 이제 벽두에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월천 시인의 발근의 새 역사 앞에서 하고 버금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배경을 말씀드리면은 뭡니까? 믿음으로 전진하라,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여기서는 이제 다윗이 2m가 넘는 골리앗을 장수를 무너뜨려서 이겼어요. 이제 그런 내용을 이제 예를 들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세 번째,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여기서는 이제 존 번연의 천로역정에서 천국 가는 길에 두 마리 사자가 이렇게 으르렁거리면서 이렇게 버티고 있는데 마음을 많은 사람들이 되돌아왔습니다. 들어가지도 못하고. 근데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해서 접근하니까 그 두 마리 사자가 꽁꽁 묶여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은 이제 악한 원수를 이제 결박하지 않았냐. 그래서 그런 내용을 제가 여기다 이제 배경으로 담았습니다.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축복의 새해 큰 꿈과 믿음으로 나아가 일생 최대의 영광 나타내리. 말씀에 대한 순종은 빛과 어둠같이 큰 믿음으로 확연히 드러나네. 믿음의 결단 지금도 늦지 않으리. 내 손길에서 선뜻 떠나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나리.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라. 다윗처럼 넉넉히 이기니 놀라운 기적과 축복 성큼 다가오리.
백전백승의 인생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가 늘 나와 함께 하시네. 강하고 담대하라. 어떤 도전과 고통에도 결단코 넘어지지 않으리. 으르렁거리는 사자 쇠사슬에 묶여 무장해제되니 날마다 승전가 울려 퍼지네. 축복의 가나안 오직 한 길 바른 길로 나아가니 신앙의 큰 축복 놀랍구나. 말씀으로 충만하니 새로운 삶 튼튼 형통의 길 환히 보이누나. 아멘. 사실은 이 원고의 빛남을 위해서 월천 이성교 시인 장로님하고 이자연 목사님의 이게 또 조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명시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뒷면에 주님께 돌아오라 한 편만 더 이렇게 보고요. 주님께 돌아오라는 이제 그 말씀은 작년도 2010년도 4월 29일 이영훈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홈피에 들어가시면 아마 원문을 또 전체적인 모습을 디테일하게 감상하실 수 있고요. 저도 이번 기회에 아주 그냥 그걸 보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때 우리 담임 목사님은 꼭 설교하실 때는 이게 찬양이 꼭 있어가지고 그때 하신 게 바로 인야하신 구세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1절만 제가 아까 오늘 제가 좀 복장 불량이라서 나오지 못하고 <laughs> 했었는데 인야하신 주만 제가 1절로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그날 작년 4월 29일에 이영훈 목사님도 <laughs> 또 이렇게 같은 곡조로 이렇게 해서 저희들에게 또 이렇게 많은 또 이렇게 자, 영광 돌리게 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주님께 돌아오라 이 말씀은 이게 이제 사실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기다리시는 사랑의 하나님, 회개하는 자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 세 가지였는데요. 거기에 대한 배경이 간단한 게 뭐가 있는 거 아니? 그때 이제 그 김익두 목사님, 일제시대 때 황해도의 부잣집 아들로 태어나가지고 당연히 과거에 급제할 줄 알았는데 떨어졌어요. 보기 좋게. 그래서 아버지가 충격으로 사망을 하고, 김익두 목사님은 친구 빚보증 섰다가 쫄딱 망해가지고 술에 또 술독에 빠져가지고 결론적으로 깡패로 또 전락하고, 그러다가 선교사님의 전도지를 보고서 성령의 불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이제 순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 6.25 때 공산군한테 이렇게 죽었죠. 자, 그런 내용이 나와 있고요. 두 번째는 데이빗 윌커슨 목사님의 십자가와 칼. 자, 이거는 이제 베스트셀러로서 이제 1,500만 권 이상이 팔렸고, 영화도 5천만 명 이상이 또 관람했던 내용이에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요. 뉴욕에서 청소년 갱단이 소아마비 아이를 찔러 죽였어요. 그래서 그 안타까운 소식을 보고서 슬럼가에서 우리 이제 데이빗 윌커슨 목사님이 복음을 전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한 달 만에 500명 이상을 구원했다는 얘기, 그런 얘기가 이제 배경으로 있었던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회개하는 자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 백원희 학생이 원래가 이제 꼴찌 3인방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미 하버드 대학에서 학사와 석사를 5년 내에 끝마치고 우등생으로 끝났어요. 그래서 이 백원희 학생이 쓴 20살 청춘 A뿔보다 꿈에 미쳐라, 이런 배경이 숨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에 좀 배경을 좀 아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말씀은 이제 요엘서 2장 12절로 14절 말씀입니다. 자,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에 빚진 자 절망의 바닥에 떨어져서 도박이라는 죄에 머무나니 포도 열매 없어 못 드리는 전제에 겉모양 회개로 마음 굳게 닫혔으니 그 마음을 찢고 깨뜨려야 진정한 회개이다. 탕자처럼 방황하던 김익두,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들어도 세세토록 무궁한 주의 말씀, 예수의 사랑 그를 감동시키니 회개하며 돌아오고 주의 일꾼 되어 순교의 길 걸었네. 진홍같이 붉은 죄라도 양털같이 희게 하는 놀라운 치료의 손길로 강코하게 칼 잡은 손, 십자가 붙든 손 되었구나. 예배의 구경꾼 영적으로 병든 자에게 거룩한 꿈 꾸게 하여 주를 찬송하리. 삶의 기적 일어난다. 멀어진 감사와 찬양, 성령 충만으로 회복된 삶. 꿈에 미쳐라. 강하고 담대하라. 주님께 돌아와. 시간 되시면 또 하나 더 해드릴까요?
예.
그러면은 거기 하나님의 음성을 보시죠. 앞에 이제 그 옆에 있는 거. 그거는 이제 작년도 1월 29일, 그러니까 같은 1월이죠. 그래서 창세기 3장 6절로 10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은 하와가 들은 음성, 아담이 들은 음성, 십자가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에 대한 내용인데, 하와가 들은 음성은 뭡니까? 이제 겸손하면 높이리라. 그래서 그 배경은 뭡니까? 이제 1896년도에 미국에 가서 목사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선교사가 돼서 한국에 와서 40년을 갖다가 우리 한국 사람처럼 살았어요. 한복을 입고서. 왜 그런 거니? 이 사람이 처음에는 백인 우월주의에 빠져가지고 이게 아주 기고만장했었잖아요. 나중에 회개를 했죠. 그래서 우리 한국 사람을 위해서 40년 동안 우리 회닉 선교사 목사님. 그 다음에 이제 아담이 들은 음성은 회개하면 용서하리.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다윗의 고백이 있지 않습니까? 시편 51편. 그 다음에 이제 베트남전 1972년도 존 플러머가 폭격을 했는데, 그때 이제 판티 킴버라는 어린아이가 화상을 입었어요. 그게 이제 24년 후에 1996년도 베트남전 참전용사 기념식에서 설교할 때 자신을 폭격한 그 존 플러머를 무조건 용서한다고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때 같이 만나서 또 이렇게 짧은 시간 화해를 하고 그런 감동적인 얘기들이 숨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껌파리 소년 최성봉, 이 사람은 노숙자처럼 버려진 인생을 살았는데 희망의 증거로서 주님을 찬양하고, 그래서 최성봉 씨는 이제 한국의 수잔 보일, 한국의 폴포츠라는 이런 찬사를 많이 얻은 사람입니다. 이런 내용이 이제 숨어 있었습니다. 자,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삶 가운데 들려오는 수많은 음성 중에서 세상의 음성 멀리하고 하늘의 음성 가까이 한다. 하와가 들은 음성, 겸손하면 높이리라. 한복 입은 회닉 선교사, 천연 광맥인 인내와 겸손을 가진 대한의 아들, 딸 높인다. 아담이 들은 음성, 회개하면 용서하리. 뱀에게 전가하는 죄의 변명, 부창부수 따로 없네. 내 죄악을 말갛게 지워주소서. 다윗의 고백 들려온다. 평화 위에 살기 원하는 베트남전 부상자 판티 킹복, 폭격한 존 플러머 무조건 용서한다. 십자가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 가시덤불과 엉겅퀴로 평생 흘려야 하는 얼굴의 땀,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꿈과 희망을 품은 껌파리 소년 최성복. 소통 안 되는 세상에서 십자가의 음성 더 가까이 듣는다. 마지막으로 이제 500장 하나님의 음성 그래가지고 주음성에는 같이 합창을 하시겠습니다. 1절만 하시고서 끝내겠습니다. 자, 500장입니다. 주음성에는 찬송가.
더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